좋습니다. 마음에 들어요. 오늘은 로얄을 한번 까볼까? 근데 내가 문제는 캐시 충전 한도가 15,000원 남아서. 형님 이게 그 옷입니다. 오, 한겨울 뽀글 후드 너무 귀엽고, 한겨울 뽀글 모자 이거 어떻게 얻어요? 아까 로얄에 없던데. 끝났다고요? 히든캐라고요? 나 저거 못 얻어요 지금? 잠깐만. 아랫마을에서 지금 못해? 아, 아니야, 할 수 있을 거야. 난 할 수 있어. 분명히 할 수 있을 거야. 이거 그런 말 있었거든. 나중에 해도 될 거라는 얘기가 있었어. 어떻게 하는 거예요? 그 히든 미션 알려주실 분 제발. 귀 있으면 돼? 귀 껴? 귀 껴? 쥐덫을 하나 사고 귀 킹귀 여기 있다. 쥐가 됐. 좋았어. 쥐덫? 어? 라츠 잡고 쥐덫 300억에 올린다. 그냥 그 시간에 잡으면 되잖아.
현주님 후원 2000 넘고 감사해용 깜 수고하이 키키.
내가 뭔 300억에 올려. <laughs> 잠시만요.
해조야 너 자숙기간 때 나온 거임 키키키.
아니야, 난 할 수 있을 거야. 라츠 어딨어? 딱 나와. 뭐야, 멸종당했냐 이거. <laughs> 100층. 그렇지, 싹 다 쳐내. 쥐덫 몇 개? 여러분들 쥐덫 몇 개예요? 다 얻었네. 퀘스트 여기 있다. 제발 콩쥐야 제발. 졸려 피곤해 나른해. 아, 그러고 보니 너는 머리에 산 나이스. 나랑 같은 녀석인지 아니 친구 아니었지 쥐덫 아닌지 그런 흉악한 물건은 왜 들고 다니지? 채 일단 도망가야겠지. 역시 그건 진짜 콩쥐가 아닌 것 같다. 콩쥐가 정신을 차린 것 같다. 흑천은 손톱이 잘라서 아무데나 버렸을 뿐인데 그걸 주워먹은 들쥐에게 정신을 지배당한 것 같아요. 와, 미쳤다. 왜 그거 하나밖에 안 주세요? 죄송한데. 내 옷은 왜 안 줘? 아, 옷은 어떻게 해요? 제발, 제발 옷도 가능하다고 해주세요. 제발. 아, 내 옷, 아, 옷. 아니야, 모자에 만족할 수 없어! 참을 수가 없다. 옷은 크리스마스라고요? 라이딩 있으면 된다고? 산타 라이딩? 잠깐 타임.
A님 후원
나 그때 크리스마스 때 아예 그걸 안 했을 거란 말이야, 내가. 뉴트로, 글로리온, 할로윈, 천둥새, 해치, 얼음마차, 천마, 도철. 오! 오! 이거 뭐야? 이거 아니야? 있어. 있어. 이걸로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잠깐만. 이걸로 어떻게 하는 거야? 이걸로 어떻게 하는지 빨리 해명해, 빨리. 아, 이거 내가 한 거 아니야. 나 부주가 한 거 같은데? 나 이거 안 받았어. 나 자숙하느라 메이플 안 했거든. 그걸로 코어잼 20개 드랍하면 됨. 처맞기 전에 구라치지 마세요. NPC 20명? 아무나? 아무나? 아, 인벤에 검색해 크리스마스 이벤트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큐바퀴 메이플 메리 크리스마스 메이플. 딱 봐도 존나 그냥 안 뜰 것 같은 것처럼 생겼네요. 기분 다 잡쳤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제발.
후원 2000 넘모 감사해용 깜 수고하이 키키.
크리티아스 꺼지고 크리스마스 나와.
해조야 자숙하고 하나의 시청자들을 협박하냐.
크리스마스. 아, 아, 별이라고요? 제발. 카밀라의 꽃축제 같은 소리 하고 있는데. 도정님 안녕하세요. 안녕 못해. 저건 라이딩 퀘라고? 아 그래? 아 그래? 아 그래? 잠깐만. 그러면 잠깐만요. 해볼게요. 일단 엘리니아 가보자. 왼쪽 끝 포탈 아래에 있는 애. 왼쪽 끝 포탈 아래. 오, 왜 느낌표 하고 있어? N. 잠깐 타임. N의 도움 요청. 죽어도 아닌 것처럼 N과 대화. <gasps> 야!
해별님 후원 2,500 너무 감사해요. 예전엔 리은 모자라리다기.
와, 이게 되네. 메리 크리스마스. 와, 이걸 되네. 너무 어이없잖아. 가자. 그 다음 누구야? 2번 헤네시스. 누구? 피아? 피아 패러 갑니다. 피아 나와. 메리 크리스마스 개나이스. 산타는 다 거짓말이야. 다 알고 있다고. 산타 하니까 생각나는 썰이 있는데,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하모니카를 배웠어요. 각자 친구 집에서 아니면 내 집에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우리 집 친구 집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배웠는데, 초등학교 3학년인가 보다. 근데 친구가 그때까지 산타의 존재를 믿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야, 그거 다 거짓말이야. 그거 다 부모님 엄마 아빠가 와가지고 머리맡에 선물 주고 가는 거야. 이거 진짜 내가 봤어 하니까 친구가 현실 부정하면서 막 진짜 난리를 쳤어요. 아니야, 산타는 있어 이러면서 막 발악했던 갑자기 기억이 나네요, 여러분들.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미안하고, 그 친구 어머님께서 아, 그걸 왜 말하니 이랬던 것 같았는데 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저는 제 딴에 속지 말라고 내 지식을 알려준 것 뿐인데.
오말림 후원 2,000 너무 감사해요. 꽝 수고바이 키키. 뭐야 이로스.
메리 크리스마스. 아니, 땡컨한테도 선물을 주는 거야. 고마워. 자, 대화하기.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. 아, 메리 메이플 크리스마스. 네, 돼서 다행이다. 저는 이한이라고 해요. 만나서 반가워요. 다 거짓말을 생각했는데 아니었군요.
조현우님 후원 2,500 너무 감사해요.
크리스마스 산타라 오랜만이군.
꽝 수고바이 키키.
久 しぶりだな. 메리 크리스마스. 本当にサンタですか. 그러면 저는 드레이크 인형을 가지고 싶어요. 꿈도 꾸지마. 절대 안 줄 거니까. 그 다음 따뜻한 마음. 와우, 도적! 크리스마스 선물 전부 나눠줬구나. 다들 메이플월드 산타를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었지? 메이플월드의 산타, 오마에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. 한겨울 뻐글 후드 교환권. 나이스. 자, 여러분들, 이 라이딩 받은 사람들은 이거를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. 분명히 킹기 형님이 지금 치킨 드시다가 제 영상 봤으면은 바로 내일 금요일 마이너 패치 때 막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반드시 지금 깨놓으세요. 지금 아니면 정답은 없어. 교환권. 그렇지. 사용자가 많아? 제발 구라 좀 치지 마세요. 지금 3개월 전에 온 것도 아니고. 좋았어. 자, 한겨울 와, 대박이다. 이걸 얻네. 와, 다행이다. 내 진짜 캐시템 잃는 것 때문에 너무 마음이 아팠는데. 자, 이제 얻었으니까 치워볼까요? 안 입을게요. 요거나 입고. 자, 갑시다.